예, 오늘은 이 야곱이 형을 위해서 보내는 예물과 또 낯선 사람, 어떤 사람이라고 성경에서는 24절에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천사와 씨름을 하는 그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 본문 말씀 보면 첫째로는 이 야곱이 에서를 위한 예물이 정말로 많아요. 예를 들면 암염소 200, 수염소 20 이렇게 쭉 기록됐는데, 제가 오늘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한번 정리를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암염소가 200인데 염소 한 마리 요새 보통 한 옛날에 20만 원 정도 했어요. 그죠? 요새 한 30만 원 더 갈 것 같아요. 그 정도 할 것 같아요. 20, 30만 원. 그래서 그냥 그 전에 한 20만 원 생각을 해서 암염소 20만 원 하면 200마리니까 4천만 원. 수염소 20만 원 하면 20마리 하니까 400만 원. 이런 식으로 쭉 계산을 해보니까 뭐 그 뒤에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약대 같은 경우에는 좀 돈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쭉 한번 약대 같은 경우는 낙타 같은 거 새끼하고 같이 하면 한 2, 300만 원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요. 그렇게 하면 그것도 한 4천만 원, 5천만 원 정도 되고, 소 한 마리 보통 이렇게 7, 800씩 하니까 하면 그것도 한 3억 이상 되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을 하니까 이 짐승들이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대충 계산을 이렇게 쭉 해보니까 거의 한 5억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런데 이 야곱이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생각을 했냐면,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내가 왜 이렇게 힘들까요, 하나님? 이런 얘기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겠다고 몸부림을 쳤는데 결국은 형하고 등지게 되고 형한테 죽게 되어지니까 형이 죽일라 그러니까 도망을 가요.
그런데 도망을 가는데 정말로 하나님의 위로가 있었죠. 베델에서 자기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약속을 해주고 하나님이 걱정하지 말라 그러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고 약속해주고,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뭐라 그럴까, 하나님의 힘을 얻어서 밧단 아람으로 갔단 말이에요. 가고 보니까 만난 외삼촌이 이거는 완전히 정말 동기실이 붙은 외삼촌이란 말이에요. 자기 딸을 위해서도 팔아먹고 두 번이나 그것도 큰딸 속이고 또 뭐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 20년 동안 10번이나 또 속이고, 그런 사람을 만나는데 사람 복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로 힘들게 있을 때 하나님이 또 그에게 나타나셔서 돌아가라 그랬더니 그 말씀을 듣고 이 아내 레아와 라헬을 불러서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둘이 또 흔쾌히 동참을 해주면서 자기 아버지하고 인사도 안 하고 가는데 힘을 실어줘서 또 가요. 그래서 이제는 좀 뭔 좀 이렇게 풀리겠다 싶었더니 이번에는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끌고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것마다 하나님이 중요한 것은 응답해 주시는데, 말씀해 주시는데, 그리고 약속해 주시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만나 주시고 약속해 주시면 어려운 문제가 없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히 있는데 어려움이 계속 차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경우가 성도들에게는 제가 볼 때는 많을 것 같아요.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응답은 받았는데 그 다음에 일이 잘 안 풀려요. 계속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하나님 내게 응답해 준 거였던가, 내가 뭐 잘못 알고 있었던가 아닌가, 이런 어려움에 빠지지 않는가 싶어요. 이런 어려움, 이런 상황이 있게 되어지니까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하나님이 그 야곱이 오는데 오늘 32장 앞부분에 보면 마하나임이라 그러잖아요. 마하나임. 거기에서 하나님 군대가 또 있어서 이렇게 야곱에게 힘을 주는데도 야곱이 또 그거 힘을 못 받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똑같이 우리 삶이 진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든지 뭐 여러 가지를 통해서 힘을 주시는데도 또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렇게 힘을 못 받을 때도 너무 많아요.
그리고는 이제 정말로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보면 야곱이 이거는 답이 없는 경우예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 위로 갈 수도 없고 서쪽으로 도망가면 지중해고 동쪽으로 도망가면 광야래 가지고 이 양떼들, 이 짐승들을 키울 수도 없고 정말 도망갈 수도 없는 이런 상황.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두 떼를 나눠 가지고 한 떼는 오늘 여기 형한테 이렇게 선물로 나눠서 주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한 떼는 처자식하고 해서 얍복강을 건너게 하고 자기는 홀로 이렇게 이제 남아있는 우리 그런 이런 야곱의 상황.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이 야곱과 같이 이렇게 힘든 삶을 많이 살 거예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신약에서도 보면 그래요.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와요. 예루살렘으로 올 때 3차 선교하고 예루살렘으로 올 때에 그는 죽기를 각오하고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왔더니 정말로 잡혔어요. 그래서 정말로 감옥 들어가고 재판을 받게 돼요. 그 재판을 받고 감옥에 갇혀 있는데 하나님이 바울에게 응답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바울에게 무슨 응답을 줬냐 하면 네가 그렇게 원하는 로마를 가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약속을 해줘요. 그러면 그 약속을 받고 나면 뭐 재판도 빨리빨리 끝나고 빨리 해결되어지고 뭐 가는 길이 막 열려야 되잖아요. 근데 재판을 받고 잡혀서 예루살렘에서 잡혀서 재판받고 할 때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주님이 그에게 나타나서 응답 주셔서 로마로 보내겠다고 하신 것은 잡히자 말자 재판 받을 때 대번 응답 주신 거예요. 초창기에. 그런데 길이 안 열리는 거예요. 감옥 생활이 끝나서 방면받을 길도 없고 계속 6개월, 1년, 1년 반. 분명히 하나님은 바울에게 응답해 주셨는데 감옥에서 풀려나는 길도 없고 기미도 없고 중간중간 오히려 이 바리새인들이 40명씩 이렇게 맹세하고 혈서 써가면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우리가 음식을 먹지도 않겠다고 결단하고 그 소식이 바울에게 들려지고 이런 힘든 일만 생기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렇게 되어지고 난 다음에 거의 만 2년 동안 재판을 하게 되어지고 재판을 해요. 거의 2년 동안 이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 총독이 바뀌는 거예요. 베스도 총독으로 바뀌는 거예요. 벨릭스에서 베스도 총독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벨릭스에서 총독으로 그 밑에 있으면서 2년 동안 그렇게 질질 끌던 재판이 그 다음에 새 총독이 왔는데, 새 총독이 누구냐 하면 바울과 너무 친한 다소에서 공부할 때, 소시적에 공부할 때 같이 공부했던 친구예요. 너무 반갑죠. 그래서 재판을 받는 중에 그에게 전도를 해요. 예수님 믿으라고. 전도를 했더니 그 벨릭스 총독이 혀를 툭툭 차면서 한마디를 해요. 바울아, 바울아, 네 그 많던 지식이 너를 미치게 했구나. 이렇게 바울을 알아보고는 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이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걸로 알고 자기가 그때서 2년이 지난 다음에야 요구를 합니다. 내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너도 잘 알잖냐. 같이 있을 때 공부했으니까 내가 로마 시민이었다는 것을. 그러니까 내가 로마 가서 재판받겠다. 그렇게 선언을 해요. 그랬더니 이 벨릭스 총독이, 야, 네가 그 얘기 안 했더라면 내가 너를 풀어줄 수도 있었는데 너가 그 얘기 해가지고 내가 로마로 이렇게 보낼 수밖에 없다 해서 이제 로마로 이제 가게 돼요, 바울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는데 그 응답이 정말 감옥에서 바울이 정말로 말할 수도 없을 정도로 마음을 졸이게 하고 그를 죽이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결의도 보여. 막 이런 사건 수많은 경험을 하고 나중에는 결국은 이렇게 로마로 가게 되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이루어지는데 이 모습처럼 우리의 모습도 같은 경우가 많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해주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을 해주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고 해가지고 그것이 그냥 물을 흐르듯이 위에서 물 부으면 땅으로 그냥 떨어지듯이 자연스럽게 응답되어지고 자연스럽게 되지 않은 경우가 많다. 정말로 그 약속의 말씀을 주셨다라는 얘기는 다른 한쪽으로 보면 어려운 문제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많은 어려운 문제가 있을 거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흔들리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또 하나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이 약속해 주고 응답을 내주시고 난 다음에 우리 삶 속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쌓이고 힘들고 그 문제가 해결 안 돼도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이겨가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또 하나의 방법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이 어려운 문제, 힘든 문제를 야곱이 그냥 이렇게 뚫고 나가면 될 텐데 정말 인간적인 방법은 다 써요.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렇게 때를 에서한테 줄 것도 줄 거, 자기 것 따로 구분하고 그 다음에 에서에게 줄 것도 그냥 보통 한 번에 그냥 다 줘버리면 될 텐데 어떻게 하면 그 마음 녹일 수 있을까? 인간적인 방법으로 한 때, 두 때, 세 때를 나눠가지고 또 보내고 거리가 한참 떨어지게 해가지고는 또 두 번째 만나게 하고 그 다음에 에서를 만나거든 내 주인이 주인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또 얘기하고 그 인간의 갖가지 방법을 다 써요. 그리고 그래도 안 되면 에서가 와가지고 그 양떼들을 치면 내 처자들은 살려야 되겠다. 그리고는 또 그렇게 편법을 쓰고 또 처자들까지 죽여도 내 자신은 살아야 되겠다. 또 이런 방법도 쓰고 막 인간적인 이러한 자기, 우리말로는 그걸 잔머리라 그러잖아요. 잔머리를 다 쓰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살았던 야곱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그래요. 이 세 가지 나와. 야곱의 아들 중에서 12 아들 중에서 정말로 믿음으로 살았던 요셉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 다음에는 요셉의 하나님이 해야 될 텐데 믿음으로 이렇게 보면, 근데 이 요셉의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안 하고 그냥 야곱의 하나님으로 이렇게 끝내요. 네, 그런 것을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우리에게도 좀 소망이 있다. 야곱처럼 이렇게 정말로 인간적인 방법 쓰고 뺀질대고 몸부림을 치는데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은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지 아니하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야곱의 인생 말년에 가면 이러한 인간적인 모습보다는 그냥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 야곱이 바뀌어요. 정말로 완전히 바뀌어요. 지금은 이렇게 인간적으로 모습인데 어느 정도까지 바뀌냐면 이렇습니다. 나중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고 흉년이 지난 다음에 흉년이 들어오잖아요. 그때 이제 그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에 가가지고 곡식을 사오고 이렇게 합니다. 그 곡식을 두 번 사오고 난 다음에는 사올 때는 너 동생 막내 베냐민 데려와라. 그렇게 이제 요셉이 얘기하는 거예요. 네, 데려와라. 그러면 곡식, 안 그러면 곡식 너들한테는 안 판다. 막내 데려와야 된다. 그때 그러면 서로 모르는 거예요. 요셉은 알지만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 총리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야곱에게 있어서 이 베냐민은 생명과 같은 존재란 말이에요. 라헬한테서 요셉은 벌써 잃어버렸고, 요셉은 야곱이 죽은 줄 알았단 말, 죽은 줄 알았잖아요. 형들이 짐승들의 피를 그의 옷에 발라서 동생이 죽었습니다. 그랬으면 죽은 줄 알았고, 그 다음에 이 라헬이 거의 정확한 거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거의 이 아들, 막내 아들 베냐민을 놓으면서 이제 죽게 돼요. 그러니까 아들을 하나 낳아주고 라헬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냐민은 정말로 이 야곱에게 생명 같은 존재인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0명의 형들이 곡식은 떨어져 가는데 야곱한테 아버지 이 베냐민을 애굽에 데려가야 됩니다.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데려가야 곡식을 살 수 있는데 안 그러면 안 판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버티다 버티다 정말 더 이상 곡식이 이제 떨어져 가게 되어질 때에 이 10명의 아들들이 와가지고 아버지한테 얘기, 야곱한테, 아버지 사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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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 베냐민을 애굽으로 데려가야 됩니다. 이놈을 안 데려오면 우리한테 곡식을 안 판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이놈을 그래도 데려가야 됩니다 하고 야곱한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의외의 행동을 해요. 딱 한마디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보내야지. 그 한마디예요.
자기 생명과 같은 존재, 10명의 형들이, 10명의 아들들이 죽어도 아버지는 저 베냐민 안 내놓을 줄 알았던 그 아버지가 한마디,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냥 이제는 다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그런 그전에 있던 이런 인간적인 모습 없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이 야곱으로 바뀌어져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이렇게 야곱처럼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는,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 보면 마지막에 그렇게 도망을 가는데 하나님이 그 길을 막아요. 야, 이 녀석아, 네가 동쪽으로, 이 얍복강은 동쪽에 있는 게 얍복강이에요. 그러니까 요단강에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요르단 있죠, 그죠? 요르단에 있는 강이 얍복강이에요. 요르단에 있는 강이. 그러니까 이 지금 야곱이 가다가 동쪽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한때는 남쪽으로 보내고 자기는 처자들하고 이제 얍복강으로 이 요르단 쪽으로 동쪽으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우리 천사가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나타나서 오늘 씨름했다 그러는데, 제가 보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로 뭐라 그럴까, 영어에서도 wrestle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우리나라 씨름하듯이 그냥 이 삽바 잡고 그냥 난리를 피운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얘기를 해요. 24절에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떤 사람이 그냥 나타나가지고 낯선 사람이 그냥 두들겨 패고 씨름하는 경우는 없잖아요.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야곱이 이렇게 도망을 가는데. 그러니까 이 사람, 제가 생각하기엔 그냥 한번 소설을 쓰면 야곱이 혼자 있을 때 한 이 사람이 나타나서 너 왜 여기 혼자 있냐 이렇게부터 얘기가 시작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아, 사실 내가 이래 이래 가지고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형님이 나를 죽이려고 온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도망을 간다. 그러면 야, 아니라 그래도 너 가야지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안 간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서로 이제 말싸움 하는 거죠. 가라, 안 간다, 죽는다, 안 죽는다. 하나님이 보냈지 않냐. 아, 그래도 나는 형은 도저히 믿을 수가 없. 이러다가 이제 둘이 붙지 않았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씨름을 하게 되는데 나중에는 이 환도뼈를 치죠. 환도뼈는 엉덩이 뼈예요. 고관절 같은. 여기를 떼쳐서 이게 위골이 됐다. 뼈가 어긋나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어긋나게. 그러니까 이게 어긋나 버리면 한마디로 말하면 야곱이 도망을 못 가는 거예요. 이게 어긋나 버리니까, 엉덩이 뼈가 어긋나 버리니까 중요한 건 말을 탈 수가 없는 거예요. 말을 타고 도망을 가야 되잖아요. 형이 오면 죽여야 되니까. 근데 이게 어긋나니까 말을 타고 도망을 갈 수 없는 거예요. 도망을 갈 수 없으니까 지금까지 한 얘기가 보니까 이 사람이 뭔 얘기하냐 하면 하나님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너한테 가라 그랬고, 하나님 약속해줬고, 하나님 붙잡아줬고, 하나님 일했고, 그러니까 그가 내게 축복해주고 가라. 뭐 생뚱맞은 전혀 모르는 이상한 놈인데 거지 같은 놈한테 축복해달라 그럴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죠? 성도님들 그런 경우 있어요. 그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목사한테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러지, 하다 못해서 뭐 스님한테 가서 성도들이 스님 축복 좀 해, 이건 아니잖아요. 나도 도둑놈처럼 뭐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나한테 축복 좀 해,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씨름하기 전에 그 많은 수많은 얘기들을 하는 가운데 봤더니 이 사람은 진짜 뭐냐면 하나님 보낸 사람이다. 그러니까 야곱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라는 걸 알면서도 말 안 들었던 사람. 어쩌면 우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경우에 우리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경 말씀도 알면서도 이게 말씀인지 알면서도 불순종하는 것과 똑같이 야곱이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 야곱이 환도뼈가 위골되어지고 어긋나고 골절된 게 아니고 위골이라고 그냥 어긋났다라는 거잖아요. 어긋나게 되어져 가지고 이거는 시간이 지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도망도 못 가니까 이제는 축복이라도 해주고 가라. 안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이제 야곱이 축복을 받고 그 이름이 이스라엘이라고 바뀌어지고, 그리고는 여기에다가 그 이름을 이스라엘이래 해라 하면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사람들마다 해석하는 부분이 다르겠지만은 진짜 꼴통이다 이 말인 것 같아요. 하나님과 겨루어서 누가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래 내 니한테 졌다 이 말은 야, 니 진짜 꼴통이다.
내가 밧단 아람에서 너보고 가라 그랬고 오면서 니한테 어려움이 당할 것을 알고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들 천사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 군대를 이루어서 너를 도와주겠다고 내가 너에게 보여줬고, 내가 지금 너 도망가는 너에게 와서 천사를 보내서 너에게 약속해주고 가라 그래도 말 안 들어가지고 그냥 집어 던져서 너 건너지 말고 저로 가라고 집어 던져도 아 나는 글로 안 간다고 그렇게 고집 피우다가 결국은 엉덩이뼈 맞아가지고 병신돼가지고 쩔뚝대면서 사는 인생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되어진 것, 너 진짜 꼴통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말이 축복의 말이 아니고 진짜 꼴통이다. 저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 후손들이요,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사사시대 거의 500년 동안 비참한 삶을 살죠. 그 다음에 왕조시대 나오잖아요. 왕조시대 다윗 시대만 빼놓고는 솔로몬 시대 끝나고 난 다음에 두 나라로 갈라지죠. 북이스라엘이 비참하게 고집 피우고 살다가 망해져 버리죠. 남쪽 유다도 그렇게 비참하게 살다가 망해져 버리죠. 400년 동안 또 암흑시대 살죠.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고 2000년 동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당히 많이 메시아닉 주라고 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돌아와요. 근데 지금도 안 믿고 돌아오고 그러죠. 정말로 지금까지 꼴통짓 하잖아요. 안 믿고. 그렇게 보여주고 보여주고 보여주는데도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 정말로 뭐냐 하면 그냥 이렇게 우리가 잘 아는 일제시대 때 안이숙 여사처럼 죽으면 죽으리다 그랬던 것처럼 꼴통짓 하지 말고 그냥 힘들면 힘든 대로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주님이 이끄는 대로 갈 수 있는 축복에 우리 모든 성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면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는데 그거 안 하니까 이 결국은 위골되고 쩔뚝발이로 살아가야 되고 힘든 삶을 야곱이 살잖아요. 그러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힘들어하지 말고 힘들어도 무서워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직진해서 말씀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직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이 야곱을 참 많이 사랑하셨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많이 많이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야곱처럼 이렇게 자꾸 도망가고 곁길 가지 않고 그런 삶 살지 말고 그냥 주님 약속 말씀 붙잡고 힘들으면 힘들어도 어려우면 어려워도 정말로 그냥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직진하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